뭐가 있냐면 우리가 이제 언딘과 관련해서 말하는 법안이 최초로 말하는 게 수난구호법이에요. 수난구호법 때문에 해양구조협회가 생기고 거기에 부회장이 되고 거기 해경 간부들이 들어가서 유착을 했다. 해, 언딘은 우리는 유착 안 했다. 이렇게 주장하는 수난구호법 있죠. 수난구호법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해양구조협회 만들어라 했어요. 이걸 누가 발의했느냐? 이병석 의원입니다. 이분은 이상득 의원 계보로 유명한 분이죠. 이병석 의원이 대표 발의를 했는데 언론에서 이제 이 부분을 문제 삼아요. 여기 한국해양구조협회를 만들어서 해경 밑에 두고 거기에 언딘 어, 대표 부총재 시키고 여기에 해경 간부들 들어가가지고 언딘에 몰아준 거 아니냐? 언딘은 아니다! 그런데 이 해난 수난구호법에는 매우 특이한 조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만들어졌죠? 해양구조협회가. 해경에게 인양권을 주라는 문구가 원래 있었어요. 삼십 조에 보면은 그러니까 배가 난파되어 뭐 가라앉고 어쩌고 했을 때 구조본부장, 여기는 해경총장입니다. 구조본부장. 구조본부장이 난파물 소유자에게 지정한 일자까지 안전한 방법으로 난파물을 제거하도록 명령할 수 있다. 제거하지 아니할 경우 이를 직접 제거할 수 있다. 굉장히 말을 어렵게 돼 있는데 배가 가라앉으면 해경이 인양권을 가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법안을 해수부가 반대합니다. 그래서 이런 조항은 빠져요. 그리고 남은 게 이거였던 거예요. 해양구조협회. 이 조항은 빠졌기 때문에, 폐기됐기 때문에 이 조항은 그래서 언론에서 못 잡은 건데 실제로 인양권을 해경에 주려는 시도가 있었어요. 그때. 그리고 그거밖에 없느냐. 제가 이제 곰곰이 생각해봐서 야, 그럼 인양권 줘봐야 배가 항상 가라앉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미 가라앉은 배가 많잖아. 그거를 만약에 환경 문제 때문에 건지자. 그러면은 대박 나는 거 아니야. 만약 우리나라에서 법을 만들어가지고 이미 가라, 언제 가라앉을지 모르는 배 말고 그건 사고 나야 되잖아요. 이미 가라앉은 배들을 건지자고 법을 만들어버려. 그러면 대박 나는 거죠. 인양업체한테는 이미 가라앉는 거 막 엄청난 거 아니야 이거. 계속 건져야 돼. 그래서 그런 법이 있는데 찾아봤더니 법이 있어. 놀랍게도. 해양환경관리법이라는 게 이천십여 년에 정부가 제출합니다. 침몰 선박을 체계적으로 관리하자 이거야. 침몰 선박이 있는데 거기서 똑같은 논리예요. 해양 오염시킬 수 있으니까 얼마나 위험한지 평가를 해가지고 그런 대책, 줄일 수 있는 대책을 만들자. 침몰 선박에 대한 정보를 해경청장한테 받아가지고 위험 정도를 평가해가지고 그 다음에 위험도를 어떻게 줄일 건지 법으로 정해라. 일사천리로 시행령도 만들어지고 시행규칙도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작년에 뭐가 결정됐냐면 연안에 침몰되어 있는 게 천팔백 척이래요. 하나에 백억 말고 십억이라고 해도 이게 얼마입니까? 응? 일조 팔천억. 근데 십억이 넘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가라, 이만큼 가라앉았는데 그 중에서 기름이, 기름으로 인한 위험이 얼마가 되는지 평가해. 거기에 삼억을 배정했어요. 그래서 올해 일월 일일부터 이걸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그것만 했을까? 이런 노력을 했는데 해양시설들, 그러니까 바닷속에 있는 거면 전부 다, 다 점검하라고 한 거 아니야? 역시 있었어요. 선박이 침몰해가지고 예를 들어 송유 배서관을 건드렸다. 그럼 기름 유출될 수 있냐 아니냐. 그렇게 위험한 건데 앞으로 정기적으로 물속에 들어가서 점검하라 이거야. 해양구조물은. 그러면 누가 해야 돼? 이거 이제 이런 언딘 같은 업체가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다가 이천십삼 년 국감에서 아까 말씀드렸죠. 인양권은 해수부 반대로 해경으로 가지 않았다고. 국감에서 이런 내용이 등장합니다. 지금 십 년간, 십 년간 침몰한 것만 해도 이만큼이 되는데 기름이 이만큼 있을 것이고, 그러면 태안에서 유출한 기름걸 맞는데 인양권을 가지고 있는 해수부가 태만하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해경에게 넘겨야 된다. 열심히 시도를 한 거예요. 물론 이걸 다 언딘이 했다거나 언딘만을 위해서 했다고 주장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명백한 것은 언딘과 같은 업체에 대단히 유리한 사업 환경이, 법적 환경이 조성되고 있었다. 이건 분명한 겁니다. 그리고 그 중에 첫 번째로 해양협회 혜택은 이미 누리고 있었다. 여기까지는 분명한 거죠.